자, 일단은 우리 본주님과 들어왔고요. 와, 드슬입니다. 드슬이고 군주 캐릭입니다. 군주 캐릭. 힘이 64면 괜찮은데. 드슬 있고요. 13개. 영변 13개 있고. 야, 희귀장판 왜 이렇게 많지? 확실히 전설 있는 계정이다 보니까 희귀장판이 많이 깔려있는 모습입니다. 발터자르, 좋습니다. 8개고요. 일단 근댐은, 와, 군주 근댐 100이고요. 금명 209입니다. 방어는 166방이고요. 일단은 본주님께서는 군주 돈 캐릭인데 영템까지는 맞출 생각이 있는데 이거를 계속 키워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6T고 6경갑이고 9 데스블레이드, 아, 8 데스블레이드네요. 무과금 장비고 일단은 6BT에 6경갑, 4짜리 에메랄드 귀걸이, 피꼬목에 쌍완반에 오거의 벨트를 끼고 계시네요. 희한하네. 그리고 휘장은 884입니다. 세공 좀 볼게요. 근댐 3에다가 근댐 2에다가 PVP damage reduction, 이거는 이제 고쳐야 될 것 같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웬만해서는 이제 계정 많이 보셔가지고 다들 잘 아세요 이제. 브레이브 멘탈 마스터, 이거 뭐예요? 군주 계정. 아, 일정 확률로 2배 데미지를 준다. 오, 좋네요 이거. 엑스칼리버. 이거, 아, 에카리 전설 스킬이에요? 아, 진짜로? 맞네. 진짜네. 에칼, 오우야. 자, 그러면 장비 받고 휘장 좀 볼게요. 오, 좋구요. 야, 이것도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물방 3 챙길 수 있습니다. 지혜도 데미지까지 좀 깔끔하게 올리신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이것도 지금 올리려면 근데 패키지 한 3개, 한 4개 정도는 하셔야 돼요. 그래야 물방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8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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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만. 패키지 하나, 둘, 셋, 넷, 5개. 패키지 한 5개 정도 해야지 물방 3 챙길 수 있어요. 근데 나중에 클래스 체인지 나오면 여러분들 군주에서 기사로 갈 수가 있나요? 군주에서 기사로는 갈 수 있겠죠. 기사에서 군주로는 못 가도. 데미지 100 정도면 일단 낙원 됩니까? 낙원 될 것 같은데. 아니 왜요? 저기 군주에서 다른 클래스는 갈 수 있잖아요. 다른 클래스에서 군주는 못 가도. 잘 잡는데?
아, 데미지 보소. 와, 아니 사냥 속도는 괜찮은데요? 와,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지금 명중이 좀 모자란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마제스티, 이거 브레이브 멘탈 마스터 이게 되게 센 것 같은데. 두 배니까 저기 데미지가. 나쁘지 않은데요, 본주님? 예. 아, 군주가 이렇게 괜찮은 거였나 싶기도 한데 지금. 아, 다일이랑 그 근댐 100짜리 다일이랑 비교했을 때 뭐 뒤처진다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명중이 좀 삑사리가 좀 나서 그런데, 근데 명중이 조금 낮긴 하다. 일단 제가 볼 때는 이거 뭐 영웅템만 좀 찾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뇌신검 가고, 그리고 암살단장 금명 올려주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에칼 써볼게요. 어이구야. <laughs> 다 들어가네. 무조건 들어가는데요. 스턴은 기술이고 에칼은 이게 마법이라서 무조건 걸린다. 오. 아, 카메에는 막힌다. 괜찮은데요? <laughs> 아니, 군주 별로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은 클래스긴 하네요. 원거리 스턴. 휘장은 뚫을 게 있어요. 일단 이거는 놔두시고요. 수호 경험치 보너스 이거랑 일단 물방까지는 일단 올려주세요. 네, 이거는 일단 놔두시고. 그리고 명중이 좀 낮으니까 컬렉션, 탈리스만 좀 일단 볼게요. 먼저 9단계. 네. 42%. 근거리 데미지랑 명중 어느 정도는 챙기셨는데 힘 3 좀 올려야 될 것 같다. 비각은 다 하셨을 것 같은데요. 예.
다 하셨고 많이 하셨네. 각인이 하나도 안 돼 있네. 각인을 해야 돼요 지금. 근댐이랑 금명 올리려면 다른 데서 올리려면 돈 많이 드니까 요걸 하셔야 돼요 이제. 주문서 값이 좀 들 거예요. 은근히 요런 걸로 컬렉션 채우려면 돈 아깝다는 생각 많이 들거든요. 근데 다음 단계로 올라가시려면 이거는 다 채우고 가셔야 돼요. MP 회복, 마방, 아, 불방 이게 없네. 아, 대항 코카트리스가 없네. 이것도 명포 10만 개로 살 수가 있거든요. 검은 불꽃 켈베로스. 얘랑 차가운 해골공수 이것도 사질걸요. 예, 물방 1 올라가는 거. 검은 불꽃 켈베로스 아까 걔랑 그 다음에 차가운 해골공수 10만 달이 사면 물방 1이랑 뭐 경험치 보너스 2% 컬렉션 할 수 있고, 이것도 나중에 물방 1이랑 대항 코카트리스까지 나온다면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 두 개. 근데 사냥 편안한데요 이거. 조금만 손만 본다면 뭐 낙원에서는 좀 쉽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킨은 이거 예전에 거 하셨고, 체리벨, 드리아드까지만, 예. 영국 컬렉션이 있는 거 이까지만 사주셨네요. 그러니까요. 5만 사냥할 때도 좋겠죠. 물약도 좀 더, 뭐 글쎄요. 물약은 잘 모르겠는데 damage reduction이 20이에요. 영국 컬렉션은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죠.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네, 일단 본전님 이거는 일단은 나가보겠습니다. 군주로 좀 키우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오늘 맡겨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괜찮네요. 군주 나쁘지 않은데.